건강하고 행복한 수호씨 오늘 세 번째 영상, 아, 너무 늦게 전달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제가 중간에 잠깐 볼 일이 있어서 밖에 나갔다 오다 보니까 시간이 훌쩍 가버렸네요. 자, 많은 분들이 지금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현재 시각 제가 아홉 시 칠 분부터 더빙을 정확하게 하고 있는데요. 자, 오늘 저녁 열 시에 예정되어 있는 임영웅 편 영웅 탄생기 특집 방송 아마 기다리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또 이 방송이 끝나면 리뷰 영상도 올려드릴 예정이지만, 자, 이렇게 정식 예고편이 딱 공개가 되면서 많은 분들이 지금 한껏 기대에 차올라 있는 상태죠. 아마 그냥 짜집기 방송이 아니라 제가 볼 때는 임영웅님의 콘서트 무비와 더불어서 시축 행사 때의 모습까지 모조리 담고 있는 아마 영웅 탄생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어린 팬들조차도 뭐 짜집기이긴 하지만 정성스러운 짜집기 같다라는 평을 지금 내리면서 많이 지금 본방사수를 하겠다라고 대기를 타고 있고요. 제가 축구 커뮤니티 몇 군데를 돌아보니까 임영웅님의 오늘 영웅 탄생기, 자, 임영웅 편 본방사수 하겠다라는 축구 팬들도 막 쏟아지고 있습니다. 사실 그래서 제가 지금 소식을 전달해 드리는 게 우리 또 수많은 영웅시대 분들이 임영웅님의 이 영웅 탄생기를 보셔야 하는데 어, 왜 지금 영상을 올려가지고 방해하냐 이런 얘기 들을까봐 좀 많이 죄송스럽긴 합니다만, 그래도 임영웅의 소식을 일단 전해놓을 테니까요. 영상 임영웅님 편 다 보고 나셔서 피곤하시면 내일이라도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다라는 마음으로 임영웅님의 오늘 세 번째 소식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청률 대박을 예고하고 있는 임영웅님의 특집편 못지않게 쾌거 기사들이 올라왔습니다. 오늘 에스비에스 공중파 라디오 방송 프로그램 생방송에서요, 전설의 지소연이 왔다 라면서 임영웅 선수에게 삐친 설이라는 기사가 올라왔는데, 자, 여기에서 말하는 지소연이라는 축구 선수는 과거 임영웅님과 깊은 인연이 있었던 바로 여자 축구 국가대표 선수죠. 굉장히 축구도 잘하고요. 지금도 잘하고 수년 전에 임영웅님과 만났을 때도 원래 실력파 선수였는데 요즘 물이 아주 그냥 오를 대로 올라서요, 굉장한 실력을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지소연 선수가 에스비에스 라디오 방송 프로그램에 인터뷰로 등장을 해서 임영웅님에 대하여 섭섭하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왜 섭섭하다고 했을까요? 이 당시 때 이렇게 같이 축구도 하고 행복했던 시간을 보냈는데, 자, 쭉 보니까 별 얘기는 아니었습니다. 다만 최근 이 K리그와 월드컵 그리고 국가대표의 선수들에 대한 이 근황 이야기를 하면서 이 지소연 선수와 이렇게 축구 관계 기자분들 함께 인터뷰를 했는데 임영웅님의 최근 에프씨 서울 시축 얘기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 시축 얘기를 듣고서 어떻게 생각하냐라고 질문하자 이 지소연 선수가 아, 안 그래도 나 좀 삐질 뻔했다라는 식으로 임영웅님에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우리 팀에도 나중에 와줬으면 좋겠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자, 왜 그런가 봤더니 이미 임영웅님과 먼저 축구를 이렇게 함께 즐기면서 인연을 쌓았었던 지소연 선수 아니겠습니까? 이 당시 때 임영웅님의 축구 실력을 보고 아, 굉장히 잘한다. 이 정도면은 프로축구 선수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다. 이런 이야기가 나왔을 정도인데 아마 자신의 팀 경기 때는 임영웅님이 안 보였다. 이런 식으로 살짝 삐친 것 같아요. 근데 뭐 아시다시피 임영웅님이 애시당초 축구계의 발전을 위해서라기보다는 우리 영웅시대 분들을 많은 곳에서 어떻게 하면 모여서 볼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진행하게 된 시축 행사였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너무 섭섭해 하시지 않았으면 좋겠고, 아마 또 임영웅님이 또 스케줄이 혹시나 맞던가 하면은 또 모르죠. 그리고 많은 축구 팬들이 기대하는 것처럼 임영웅님이 또 모릅니다. 이 월드컵 축구 홍보 대사가 될지도요. 물론 이건 그냥 저의 바람이긴 하지만 임영웅님의 일정만 만든다면 축구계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들이 계속 벌어질 겁니다. 실제로 제가 앞선 영상에서도 소개를 해드렸지만 임영웅님의 영향력이 영웅시대 분들을 타고 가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전국에 있는 K리그 축구팀 경기가 있을 때마다 우리 영웅시대 분들이 방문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충분히 이 임영웅님의 영향력이 축구계 전체에 만연해 있기 때문에 사실 뭐 충분히 이 정도면 좀 덜 섭섭해 하셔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살짝 해봅니다. 자, 어찌됐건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이런 엄청난 영향력이 또 새로운 형태로 드러났어요. 바로 이 기사인데요. 아들과 바닷가 가고 싶다라는 용철씨 소원에 힘 보태고 싶어요. 어, 이게 무슨 말일까? 지금 이 사진에 나와 계신 분은 서신장애인 주간보호센터장님으로 계시는 분입니다. 이분이 인상만큼이나 너무나 좋은 일을 많이 하시는데요. 쭉 내려보니까 이렇게 뭐 다양하게 기부도 받고 또 봉사활동도 하고 또 이렇게 다 같이 운동도 하는 모습들이 막 나오고 있는데, 잘 보니까 여기 어떤 말이 나오느냐? 임영웅의 열혈팬 명근씨와 라면서 이렇게 장애우들을 도와주는 교사님이 함께 사진을 찍었는데, 이분이 아니라 이분이 교사님이에요. 옆에 있는 친구가 이제 임영웅님의 열혈팬으로 소문나 있는 명근씨라고 합니다. 어, 독특하죠. 그래서 남자 영웅부대, 남자 임영웅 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하나가 더 있어요.
내려보니까 김현선 선생님은 트롯 가수 임영웅의 열혈 팬이시다. 그래서 임영웅을 꼭 만나게 해드리고 싶다. 다방면으로 방법을 모색 중인 모양인데 정말 꿈이 실현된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말도 있습니다. 이렇게 선생님들이 <clears throat> 모여서 임영웅님에 대한 이야기도 함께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다채로운 활동을 하면서 서산시에 있는 이런 커뮤니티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저기에서 임영웅님의 팬에 대한 이야기가 쏟아지고 있었던 겁니다. 자, 이렇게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영향력이요, 이제는 전국을 통해서 번져나가고 있습니다. 다만 수호씨가 또 아닌 건 딱 꼬집죠. 트롯 가수 임영웅의 열혈 팬이다. 예, 트롯 가수라는 말에 트롯이 좀 아쉽네요. 트롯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굳이 넣지 않아도 된다. 그냥 가수 임영웅으로만 평가되어도 충분하며 그렇게 평가되어야 하는 다장르의 가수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부분이 계속 계속 목소리를 내야 이게 수정이 되고 좀 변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 이게 음, 절대 변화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어찌됐건 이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이런 영향력이 결국에는 어디까지 번져나갔느냐? 일본 무대로까지 쭉쭉쭉 번져나가게 됐습니다. 자, 지금 이런 엄청난 Live Viewing Japan이라는 사이트에 엄청난 지금 모습이 예고가 됐습니다. 보면은 임영웅님의 I'm Hero the Final 이천이십삼 유월 이십, 유월 이일이라고 딱 적혀져 있죠? 확대를 해보니까 임영웅님의 I'm Hero the Final이 맞습니다. 자, 뭔가 하고 봤더니 바로 I'm Hero the Final 대홍보 기사가 이제 본격화된 거예요. 최근에 이제 미국에서의 상영이 종료가 됐다라면서 많은 분들이 아쉬워하셨는데 이제 <clears throat> 일본에서 그 여파를 몰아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이어나가기 시작한 거죠. 제가 일본 무대도 굉장히 큰 시장이라고 말씀드렸고, 미국 같은 경우는 한인분들 위주로 엘에이 콘서트 때처럼 임영웅님의 영화가 많이 관람이 이어졌다면 이제는 어떻습니까? 일본 무대면 트롯하고도 좀 연관이 많았고, 일본에선 특히나 젊은 엠지세대들조차 임영웅이란 가수에 대하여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왜 잘 알고 있겠습니까? 수많은 아이돌들과의 경쟁에서 임영웅님이 다관왕을 수상했던 모습을 여기저기에서 굉장히 많이 목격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이 일본 영화 개봉은요, 굉장한 기대를 끌 수밖에 없는 현재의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흐를수록 임영웅님의 일본에서의 개봉이요, 아마 엄청난 관객 수를 기록하지 않을까. 그리고 이것이 유튜브 영상으로도 이렇게 제작이 돼서요, 대대적으로 홍보가 되고 있습니다. 보면 임영웅님의 이 콘서트 때 모습이 다 등장을 하는데 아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좀 계실 수 있어요. 아니 그래서 도대체 여기 밑에 자막에 임영웅님이 뭐라고 소개가 되고 있는 거냐? 제가 그건 조금 이따 말씀드릴 겁니다. 어찌됐건 이 영상이 일 일 전에 올라왔는데 많은 분들이 잘 모르세요. 제가 이 영상의 링크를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까 많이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일본에서는요, 미국이나 동남아에 비해서 훨씬 더 좀 다방면의 마케팅이 진행되고 있거든요. 씨지브이에서 다방면의 마케팅을 진행하고 있고, 일본에서도 지금 임영웅님의 영화가 다양한 형태로 홍보되고 있기 때문에 이 유튜브 영상의 조회수도 높이 올라가야 일본에 있는 자국민들도 또 일본에 계신 우리나라 재일교포님들도 많이 많이 관람을 하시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본에서의 임영웅님의 인기는 정말 저는 따논당상이라고 생각해요. 정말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되고, 사실 서구권 문화에서 임영웅님의 이름을 알리기에는 이 집 앨범이 더 본격화되겠지만 일 집 앨범만으로도 일본 무대에서는 많은 감동과 서사를 펼쳐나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정서적으로 좀 더 맞는 거죠. 아마 이 집 앨범은 <clears throat> 좀 더 글로벌 무대를 노린 트렌디한 팝이 되겠지만, 트롯도 그렇고 임영웅님의 발라드 형태도 이 일본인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형태의 멜로디와 창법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우리나라랑 좀 비슷한 정서가 있거든요. 감성 깊고 부드러운 목소리를 굉장히 선호하는데 안 그래도 케이팝 문화 자체가 일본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땐 요번 유월 달에 임영웅님의 일본 영화 개봉은 굉장한 쾌거를 가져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렇다면 도대체 이 밑에 임영웅님이 뭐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 거냐? 설명을 드릴게요. 번역을 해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임영웅 프로필, 천구백구십일 년 유월 십육일 한국 트로트, 발라드, 팝 가수. 일본이 오히려 더 정확해요. 우리나라처럼 그놈의 트롯 가수, 트로트 가수라고 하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트로트, 발라드, 팝이라고 다장르 가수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물고기 뮤직인데 왜 물고기 뮤직이라고 번역되는지 모르겠어요. 어찌됐건 디지털 싱글 앨범 왜 Hate You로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네, 뭐 왜 이렇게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아마 Hate You가 제가 볼 때는 좀 한국말을 미워요를 저렇게 잘못 번역이 된 게 아닌가. 미워요? 뭐 hate you도 맞는 말이네요. 따지고 보니까. 그리고 미스터 트롯에서 우승을 했고 바로 드라마 오에스티인 신사와가시, 우리들의 블루스 등 이 엄청난 노래로 오에스티에 기용이 됐고 첫 정규 앨범 I'm Hero가 초동 백십만 장 이상을 팔아치우는 대박을 터뜨리며 자국 내 솔로 가수로서 첫 밀리언셀러를 기록했다. 그리고 여기 나오죠. 이천이십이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에서도 멜론 뮤직 어워즈에서도 전부 다 대상, 뭐 골든 디스크 어워즈, 이게 중요한 핵심 맥락이거든요. 아마 일본인들에게는 특히나 시상식에서의 임영웅님의 위상을 많이 봤기 때문에 아마 임영웅님을 모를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수많은 한국 음악상을 수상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에는 미국 로스앤젤레스 돌비 시어터에서 콘서트까지 여는 등 한국에만 머물지 않고 글로벌 음악 활동을 펼쳐나가고 있다. 참, 이 내용들이 제가 볼 때는 일본을 강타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본 무대에서 임영웅님 콘서트를 하는 날도요, 제가 예측을 했죠. 이집 앨범이 발매되고 그것이 유월, 칠월 달에 발매될 경우 올 연말까지 전국 투어 콘서트가 진행이 되면서 내년 초에는 일본 무대에서도 임영웅님의 콘서트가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 엘에이 콘서트처럼 말이죠. 그러면서 미국 콘서트, 유럽 콘서트 쭉쭉쭉 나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면 작년과 비교했을 때 임영웅님의 발매 시기가 좀 달라요. 작년에는 오월 달쯤에 임영웅님의 노래가 발매를 했지만 <clears throat> 올해는 오월 달보다는 유월, 칠월이 굉장히 유력하게 점쳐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달수가 한두 달 밀리고 있기 때문에 내년 연초까지 콘서트를 해나갈 가능성이 높은데요. 그렇게 된다면 우리나라만이 아니라 해외 일정까지 함께 잡아서 엘에이 콘서트가 차후에 진행이 됐던 것처럼 내년 연초, 내년 상반기에 일본이나 서구권의 임영웅님의 이집 앨범 콘서트가 또 진행될 가능성이 없겠습니까? 당연히 가능성이 있죠. 특히나 그것을 이 씨제이이엔엠이 함께 요번 콘서트도 해나간다면 씨제이이엔엠이라는 M이라는 대기업과 함께 임영웅님의 일본과 아시아권, 나아가서는 서구권 이 콘서트 진출까지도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 완전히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네 번째, 다섯 번째 소식은 좀 색다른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만약 임영웅님의 이 특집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요, 나중에 시간 되실 때 시청해 주시면 더욱 감사드리겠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우리 다음 영상에서 금방 만나요.